미국 신사 강아지. 미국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견종 중 하나인 이 강아지는 보스턴 테리어라고 합니다. 프렌치 불독과 비슷한 외모로 헷갈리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자세히 보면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프렌치 불독의 모색이 보스턴 테리어보다 더 다양하며 얼굴을 봤을 때 프렌치 불독은 귀끝이 둥근 편이고 보스턴 테리어는 귀끝이 뾰족한 편이에요. 그리고 몸을 보면 더 쉽게 구분할 수 있는데 프렌치 불독은 딱 벌어진 어깨에 짧고 탄탄한 느낌이라면 보스턴 테리어는 다리가 길고 날씬하면서 탄탄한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dolbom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익살스럽게 생긴 귀여운 얼굴에 턱시도를 입은 것 같은 모습을 가져서 미국 신사라고도 불리는 보스턴 테리어. 이 보스턴 테리어는 매력적인 외모로 인기가 참 좋은데요. 사실 이 귀여운 보스턴 테리어는 처음엔 투견의 목적으로 만들어진 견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개량되어 지금의 성격 좋은 보스턴 테리어가 되었죠. 장난기 가득한 얼굴의 보스턴 테리어는 실제로도 장난치는 걸 좋아하고 노는 걸 좋아하는데요. 머리도 똑똑한 편이라서 훈련을 놀이처럼 해주면 훈련에 정말 잘 따라오는 편입니다. 활동성이 높아서 뛰는 것도 좋아하고 주인을 공 던지는 기계로 만들 정도로 공놀이도 좋아하기 때문에 프리스비나 어질리티 같은 dog 스포츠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다양한 활동이나 충분한 산책을 통해서 많은 활동성을 소모시켜주지 않으면 이 에너지가 집 안에서 폭발해서 다양한 사고를 칠 수도 있으니 적절한 에너지 소모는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운동을 시킬 때 컨디션을 잘 살펴서 컨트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운동이 과하게 되면 호흡을 힘들어하고 산소 부족에 시달릴 수도 있으며 호흡으로 열발산을 잘 못하기 때문에 날이 더울 때는 체온이 과하게 올라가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체력도 좋고 운동을 좋아하는데 환경에 따라서 마음껏 운동시키는 게 힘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보스턴 테리어는 운동할 때가 아니더라도 기온이 높으면 힘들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집안 온도에도 신경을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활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보스턴 테리어는 보호자가 관심을 안 가져주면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잘못하면 다양한 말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쉬고 밖에서는 활동한다는 규칙을 정해주면 똑똑한 보스턴 테리어는 집 안에서는 얌전한 강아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올바른 교육을 해주지 않으면 성격은 좋은데 너무 쉽게 흥분하는 강아지가 되기 쉬운데요. 어떤 이유로든 강아지는 흥분이 과하게 되면 그것이 다양한 문제 행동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보스턴 테리어가 배변 교육이 힘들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것도 쉽게 흥분하는 습관이 생기면 종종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어려서부터 흥분하는 것만 잘 조절해주면 배변 교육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보스턴 테리어 같은 단두종은 과하게 흥분하게 되면 건강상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앉아나 엎드려 같은 보호자의 명령에 어떤 상황에서든 바로 반응할 수 있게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흥분을 통제하는 훈련을 받지 않으면 보스턴 테리어는 다른 강아지들에게 미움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성격 좋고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 쉽게 흥분하다 보면 다른 강아지의 의사를 살피지 않고 놀자고 달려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다른 많은 단두종들도 마찬가지인데 보스턴 테리어도 그 특유의 호흡 소리 때문에 다른 강아지들에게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보스턴 테리어는 그냥 기분 좋게 숨쉬고 있는 건데 다른 강아지들은 보스턴 테리어가 으르렁거리는 줄 알고 불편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이유들로 다른 강아지들이 보스턴 테리어를 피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 강아지의 보호자들도 보스턴 테리어를 꺼리는 상황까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사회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정말 신사 같은 강아지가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애교도 많고 친화력도 좋으면서 너그러운 성격을 가진 경우가 많거든요. 너그러운 성격 때문에 어린아이와도 잘 지낼 수 있는 견종 중 하나고요. 그렇다고 어린아이와 강아지 단 둘이 두는 건 위험합니다. 보스턴 테리어뿐만 아니라 어떤 견종이든 아무리 훈련이 잘 된 강아지더라도 어린아이와 단 둘이 두게 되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